Isn't it great how much time you have now that you're not wasting it online?
여러분, 이거 어떻게 들으셨어요? 우리가 영어를 들을 때 절대 놓치지 않으려고 단어 하나하나 다 들으려고 하잖아요. 근데 사실 영어는요, 세트로 뭉쳐서 딱 두 번만 들으면 돼요. 근데 이렇게 듣고 말하는 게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연습과 훈련이 필요합니다. 벌써 추석인데 올해 정말 스피킹 잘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추석 특별 이벤트를 마련했으니까요. 절대 혜택 놓치지 마시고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저희 요거 딱 두 세트로 뭉쳐볼게요. Isn't it great how much time you have?
Isn't it great how much time you have?
Isn't it great how much time you have?
Isn't it great how much time you have
Now that you're not wasting it onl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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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세트, 한 호흡. Isn't it great how much time you have now that you're not wasting it online?
Isn't it great how much time you have now that you're not wasting it online?
Isn't it great how much time you have now that you're not wasting it online?
Isn't it great how much time you have now that you're not wasting it online? Isn't it great how much time you have now that you're not wasting it online? Isn't it great how much time you have now that you're not wasting it online?
우리가 스피킹을 잘하기 위해 매주 함께 영어 강의 들으면서 영어에 노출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어순 감각, 소리고리 연결 이 두 가지가 중요하다라는 것도 알게 됐고요. 그럼 여러분, 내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영어로 말하기 위해 필요한 또 다른 것이 뭐가 있을까요? 바로 영어 문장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건 어순 감각과도 연결이 되어 있는 거고요. 이런 여러 가지 영어 문장 구조에 가장 정확하게 그리고 제대로 노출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영어 독해입니다. 영어로 된 문장을 함께 읽으면서 제가 큐 앤 에이 훈련법, 누가 뭐 했어, 무엇을, 언제, 어디서, 어떻게, 왜를 통해서 어순 감각 키워드릴 거고요. 소리고리 같이 연결하면서 스피킹과 리스닝 실력까지 업그레이드 자연스럽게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우리가 리딩을 함께 공부하면서 스피킹 실력을 키워볼게요.
I went on a blind date. The person whom I was set up with was charming and easy to talk to. The restaurant where we had dinner was warm and cozy. We shared stories about our lives, which was very enjoyable. We promised to meet up again next weekend.
얼마나 들리셨어요? 제가 한 번 더 들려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멈추면서 꼭 dictation도 함께 해보세요.
I went on a blind date. The person whom I was set up with was charming and easy to talk to. The restaurant where we had dinner was warm and cozy. We shared stories about our lives, which was very enjoyable. We promised to meet up again next weekend.
자, 이번엔 스크립트 공개해 드릴게요. 바로 이 문장들이었는데요. 꽤 긴 내용이었죠. 자, 이번에는 저희가 스크립트를 보면서 함께 주어 동사 세트 잡는 큐 앤 에이 훈련법을 할 거예요. 어순 감각을 함께 익힐 건데요. 제가 여러분께 한국어로 질문을 할 거예요. 누가 뭐 했어, 무엇을, 언제, 어디서, 어떻게, 왜. 그럼 여러분들은 문장을 보시면서 영어로 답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서 문장의 어순 감각과 구조를 함께 키우는 거죠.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소리고리를 연결하면서 같이 읽어볼 겁니다.
첫 번째 문장이에요. 누가 뭐 했어? 저는 나갔어요. I went. 어디에 갔어? 소개팅에 갔어요. On a blind date. 자, 우선 여기서 표현 하나 확인할게요. 소개팅을 하다라는 의미가 go라는 단어를 써서 go on a blind date 이라고 얘기해요. 저게 blind라는 단어가 붙은 이유는 앞이 안 보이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얼굴을 모르는 상태로 데이트를 나간다라는 의미로 영어로 소개팅을 blind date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럼 우리 이거 소리고리 연결해 볼게요. 제일 먼저 went on. 근데 t가 묵음되니까 went on. Went on. 그리고 다음에 관사 a와 on에 있는 n의 연결이니까 on a, on a. 그 다음에 blind date 아니죠. D랑 D가 같은 철자가 나란히 있으면 앞에 있는 철자는 묵음시켜버리고 다음 거로 바로 넘어가면 됩니다. 자, 그래서 blind date, blind date. 자, 그럼 요거 한 세트 한 호흡으로 연결해 볼게요. I went on a blind date. I went on a blind date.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 문장이에요. 요것도 제가 질문을 할 겁니다. 근데 질문을 하기 전에 잠깐 저 whom이라는 단어에 집중해 볼게요. 쟤를 우리가 관계 대명사라고 해요. 관계 대명사를 쓰는 이유는 앞에 있는 명사가 어떻다라고 꾸며주고 설명해 주려고 하는 건데 영어 문장 구조의 특징이 있어요. 이 관계 대명사를요, 항상 꾸며주는 명사 뒤에 붙입니다. 그러면서 문장이 길어지기 시작해요. 그러면 관계 대명사의 끝부분이 어느 부분이냐? 뭐 했어에 해당되는 동사가 나오는 부분 앞에서 끊어주시면 돼요. 거기까지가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해주는 끝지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런 문장들을 여러분한테 어떻게 질문을 할 거냐면요. 누가에 해당되는 부분에 어떤 누군데까지 질문을 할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동사 앞에서 그걸 끊어주시면 됩니다. 누가 어떤 누구야? 사람은 제가 소개받은 사람은요. 여기까지가 이제 주어만 아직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가 어디까지 해당되는 거죠? 그쵸? The person whom I was set up with. The person whom I was set up with. 잘하셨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제 문장 구조를 보니까 비동사 was가 나왔어요. was가 나온다는 건 어떤 사람일지 말해주는 단어들이 등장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질문을 이렇게 할 겁니다. 어떤 사람인데? 라고 질문을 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뒤에 나와 있는 걸 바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어떤 사람인데? 매력적이고 대화를 나누기 쉬운 사람이었어요. Was charming and easy to talk to. 잘하셨습니다. 매력적인이라는 의미가 charming이고요. 대화 나누기 쉬운의 의미가 바로 easy to talk to 였습니다. 요거 소리고리 다 같이 연결해 볼게요. 제일 먼저 whom I가 아니라 whom I, whom I. 그리고 에스에스 같이 붙어 있으니까 앞에 S 발음 안 하고 was set up, 마찬가지로 T도 U랑 연결되는 거니까 top의 느낌이 아니라 디귿과 리을 사이 set up, set up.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with was, with was 이렇게 넘어가시면 되고요. Charming and easy to talk to 라고 하셔도 되고 easy to talk to 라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두 번째가 편하기 때문에 두 번째로 루, 루로 to, to 소리를 바꿔서 연결을 해볼게요. 같이 한번 한 세트 한 호흡으로 뭉쳐볼게요. The person whom I was set up with was charming and easy to talk to. 한 번 더. The person whom I was set up with was charming and easy to talk to. 잘하셨습니다. 세 번째예요. 이 세 번째 문장도요. 방금 봤던 두 번째 문장과 비슷한 문장 구조인데 주어를 누가, 사람이나 생명에 해당되는 게 아니라 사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물은 장소를 얘기하는 사물인 거잖아요. 그래서 어디서 어떤 곳인데 이렇게 질문을 할 거예요. 마찬가지로 장소에 해당되는 명사를 길게 뒤에서 where이라는 장소를 얘기해주는 단어가 꾸며주는 거예요. 요 문장 구조에 오늘은 익숙해지는 게 저희의 목표거든요. 자, 그러면 어디가 어떤 곳인데? 식당은 저희가 저녁을 먹었던 the restaurant where we had dinner. 그쵸? 동사 앞에서 끊어주는 거라 했죠? 잘하셨어요. The restaurant where we had dinner. 자, 그 다음에 거기가 어떤 곳이었어? Was warm and cozy. Was warm and cozy. Warm, 따뜻하고 cozy, 아늑한 분위기였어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저희 소리고리 연결해 볼까요? Restaurant where가 아니고 T 묵음에서 the restaurant where, the restaurant where 그리고 D, D 같이 있으니까 had dinner 아니고 had dinner, had dinner. 그 다음에 was warm and M과 A가 연결되니까 warm and cozy. 잘하셨어요. 한 세트 하나로 뭉쳐볼게요. The restaurant where we had dinner was warm and cozy. 한 번 더. The restaurant where we had dinner was warm and cozy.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자, 요거는 아주 간단하게 우리 알고 있는 큐 앤 에이 훈련법으로 여러분들 바로바로 대답하실 수 있습니다. 자, 같이 가볼게요. 누가 뭐 했어? 저희는 나눴어요. We shared. 과거 시제죠. 무엇을? 이야기를요. Stories. 어떤 이야기였는데? 삶에 대한 얘기했습니다. 이때 뭐뭐에 대한은요. 우리 about 쓸게요. About our lives. 잘하셨어요. 그리고 지금 문장을 보니까 콤마하고 which를 썼죠. 이때는 전체 문장의 내용에 대해서 어떻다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좀 전에 봤던 whom과 where과 비슷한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방금 whom과 where는 바로 앞에 있는 명사에 대한 추가적인 꾸밈, 설명이었다고 한다면 지금 보는 문장은요. 전체 문장에 대해서 어땠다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럼 제가 질문할게요. 그게 어땠대? 아주 즐거웠대. Which was very enjoyable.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요거 소리고리 연결해 볼까요? We shared stories 아니고 we shared stories. D 발음 아주 약하게 해주시면 돼요. Shared stories. 그리고 여기에 S와 A가 연결되는 거니까 about, about. 그 다음에 어, T와 어, O가 연결되는 거니까 디귿과 리을 사이의 소리 about our, about our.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which was, which was very enjoyable. 좋습니다. 자, 이거 한 세트 하나로 뭉쳐볼게요. We shared stories about our lives, which was very enjoyable. 한 번 더. We shared stories about our lives, which was very enjoyable. 잘하셨어요. 자, 이제 마지막 문장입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질문할 거예요. 누가 뭐 했어? 저희는 약속했어요. We promised. 잘하셨어요. 무엇을 약속했어? 다시 만나기로, 뭐뭐 하기로 라고 얘기할 때는 우리 to 부정사를 쓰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만나다 라고 얘기할 때는 meet up again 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다시 물어볼게요. 무엇을 약속했어요? 다시 만나기로. To meet up again. To meet up again. 언제? 다음 주말에요. Next weekend. 잘하셨어요. 자, 이제 소리고리 연결해 볼까요? Promised. D도 내뱉는 호흡이고 to도 내뱉는 호흡이니까 앞에 거 묵음시켜서 we promised to. We promised to. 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meet up의 t와 up의 u가 만나는 거니까 meet up. 디귿과 리을 사이 소리 나죠? T가 모음과 연결될 때는요. Meet up, meet up. 그 다음에 again 아니고 P가 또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meet up again. P가 모음과 연결될 때는요. Again 소리가 나는 게 아니라 again. 쌍비읍 소리가 나요. Meet up again. Meet up again. 그 다음에 next weekend 아니고 next weekend. 다 같이 연결해서 We promise to meet up again next weekend. We promise to meet up again next weekend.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요. 전체 음성 파일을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더 잘 들리는 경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I went on a blind date. The person whom I was set up with was charming and easy to talk to. The restaurant where we had dinner was warm and cozy.
We shared stories about our lives, which was very enjoyable. We promised to meet up again next weekend.
잘하셨습니다. 이제 하나 남았어요. 이번에는요, 제가 한국어 문장을 먼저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제가 큐 앤 에이 훈련법을 통해서 질문을 할 때 이미 우리가 어순 감각과 문장 구조를 익혔기 때문에 영어로 바로바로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이에요. 우리 이미 다 한 것들입니다. 다시 한번 제가 질문할게요. 누가 뭐 했어? 저는 나갔어요. I went. 어디에? 소개팅에 나갔어요. On a blind date. 잘하셨어요. 바로 넘어갈게요. 누가 어떤 사람이야? 사람은 제가 소개받은 사람은 the person whom I was set up with. 어떤 사람이었어? 매력적이고 대화를 나누기 쉬운 사람이었어. Was charming and easy to talk to. Good. 그 다음입니다. 어디야? 그곳은 어떤 곳인데? 식당은 저희가 저녁을 먹었던 the restaurant where we had dinner. 어땠어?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였어. Was warm and cozy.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이에요. 누가 뭐 했어? 저희는 나눴어요. We shared. 무엇을? 이야기를. Stories. 어떤 이야기였어? 서로의 삶에 대한 about our lives. 그게 어땠어? 전체적으로? 아주 즐거웠어요. Which was very enjoyable. Good. 마지막 문장이에요. 누가 뭐 했어? 저희는 약속했어요. We promised. 무엇을 약속했어? 다시 만나기로요. To meet up again. 언제? 다음 주말에. Next weekend. 잘하셨어요. 우리 전체 문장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고 듣고 돌아올게요. 저와 함께 읽어볼게요. I went on a blind date. The person whom I was set up with was charming and easy to talk to. The restaurant where we had dinner was warm and cozy. We shared stories about our lives, which was very enjoyable. We promised to meet up again next weekend. 자, 이번엔 들어보겠습니다.
I went on a blind date. The person whom I was set up with was charming and easy to talk to. The restaurant where we had dinner was warm and cozy. We shared stories about our lives, which was very enjoyable. We promised to meet up again next weekend.
I went on a blind date. The person whom I was set up with was charming and easy to talk to. The restaurant where we had dinner was warm and cozy. We shared stories about our lives, which was very enjoyable. We promised to meet up again next weekend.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분명 리딩 훈련했는데 큐 앤 에이 훈련법, 소리고리 연결, 한 세트 한 호흡까지 뭉쳐서 얘기하고 나니까 리스닝, 리딩까지 같이 커버가 됐네요. 그죠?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은 정말 복 받으신 겁니다. 요즘 우리가 문해력이 약해졌다는 말 진짜 많은데 이렇게 영어 리딩을 통해서 무조건 리스닝과 스피킹까지 같이 향상시킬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이렇게 계속해서 훈련하는 거 여러분들 게을리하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추석 잘 보내시고요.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친구들한테 많은 소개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또 여러분들 영어 노출을 위한 좋은 콘텐츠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guys later. Bye bye.